요셉은 노예 상인에 이끌려 애굽으로 끌려갔지. 요셉은 바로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렸어.
쟤를 사겠다.
나를 산다고?
보디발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았고 하나님은 요셉을 위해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어.
요셉이 오고 재산이 늘었어.
보디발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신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게 돼.
우리 집을 잘 부탁하네.
네.
보디발의 아내는 용모가 뛰어난 요셉을 보고 그에게 다가갔어.
요셉, 너무 멋져.
또 반한 거야?
요셉, 여기서 나랑 놀자. 어서.
네? 저랑 단둘이요?
요셉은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고 자리를 피해버렸어.
아니, 같이 있자고.
안 됩니다. 저는 이만.
보디발의 아내는 옷까지 버려두고 뛰쳐나가는 요셉을 보고 화가 났어.
자존심 상해. 분해.
나한테 반한 게 아니구만.
감히 내 아내를 요셉을 옥에 가둬라!
억울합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남편에게 요셉이 자기를 희롱했다고 했어. 보디발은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지. 노예가 된 요셉은 그렇게 죄수가 되고 말아.
형들에게 팔리고.
너무 불쌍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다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을 보고 간수장은 그에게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들을 맡기게 돼.
죄수들을 잘 부탁하네.
네, 맡겨주세요.
어느 날 요셉이 갇힌 감옥에 바로의 신하 두 명이 들어오게 돼.
감옥에 갇히다니 억울해.
내 탓이지.
두 신하는 꿈을 꾸었고 요셉이 해석해 주었어. 포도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그 포도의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바로의 손에 드렸다네.
당신은 3일 안에 바로의 신하로 복직될 거예요.
내 머리에 세 광주리가 있는데 맨 윗 광주리에 바로에게 드릴 구울빵이 있었다네. 그런데 새들이 와서 그것을 먹더군.
당신은 3일 안에 죽게 될 거예요.
요셉의 말대로 떡 굽는 자는 3일 후 죽게 되지.
요셉, 너의 해석이 맞았어.
살려줘!
억울해!
곧 술 맡은 자가 요셉의 말대로 풀려나게 돼.
아, 그래?
바로에게 꼭 제 얘기를 해주세요.
하지만 술 맡은 자는 요셉을 잊어버리게 돼.
나를 잊지 마요.
불쌍한 요셉.
요셉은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
자, 애굽, 그러니까 지금의 이집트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이집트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피라미드, 피라미드.
그래요. 피라미드는 매우 신비로운 건축물 중에 하나죠.
아,
사람이 죽으면 사후세계에서 되살아난다는 믿음을 따라 죽은 파라오가 살게 된 사후세계의 왕궁을 지었던 것이에요.
오, 사람이 죽으면 사후세계에서 되살아난다.
네. 이 당시에는 종교적으로 태양신 라를 중심으로 다양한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이러한 건축물을 지을 수 있었던 거예요.
오호, 그렇구나. 아하, 그리고 또 이집트는요, 나일강 하류에서 시작이 되는데 이 나일강에 물이 넘치는 것 때문에 아주 비옥한 아주 좋은 토지를 얻게 되었대요. 그래서 농업이 발달을 하게 됐고 또 이집트의 사방이 사막과 산으로 바다로 막혀 있어가지고 다른 민족들의 침입이 없었다는 거예요.
음, 그렇구나.
그래서 오랫동안 통일 왕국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해요.
가장 안전하고 굉장히 비옥하고 풍요로운 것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큰 나라로 팔려갔다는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 문제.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은 어디로 가게 되었을까요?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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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선생님, 요셉이 형들한테 팔려갔잖아요. 그때 나이가 17살이었대요.
음, 그럼,
요셉이 애굽 총리 자리에 이르는 그 나이가 몇 살이었더라?
제가 알기로는 30살이니까 노예 생활을 13년 동안 한 거네요.
그러면 우와, 진짜 오래 했네요. 애굽이 제일 먼저 팔려가서 노예 생활을 시작한 데가 바로 애굽의 왕, 이집트의 왕, 바로 왕의 신하 친위 대장 보디발이었대요. 그때 이 보디발의 집에 가서 살았나 봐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했대요. 그래서 이런 요셉을 보디발의 신임하였고 가정총무로 삼았다고 하네요.
아, 그랬구나. 자, 그럼 2번.
간수장에게 요셉이 은혜를 입게 하신 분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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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하나님.
우! 요셉은 두 번째 구덩이에 빠지게 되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한 거죠.
유혹했어요. 유혹했어.
그런데 유혹에 넘어갔다? 땡!
네.
넘어가지 않았어요. 바로 유혹에 넘어가지 않은 까닭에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그곳에서도 요셉은 누구와 만나게 된다고요?
하나님.
하나님.
<laughs> 맞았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3번 문제 풀어볼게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저는 생각만 해도 너무 절망적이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너무 억울하고 내가 그런 게 아닌데 그냥 멋졌을 뿐인데.
맞아, 맞아. 맞아요. 요셉은 그 보디발에게 진짜 충성했을 것 같은데 오해를 받았으니까 거기다가 오해를 받았지, 버림을 받았지, 감옥에 갔지. 우와, 얼마나 고통이 컸을까요?
그러게요.
실제 아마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아마 맨정신으로 살아가기가 힘들지 않았을까요?
아, 그렇겠대요.
그럴 것 같아요.
형들한테도 버림받았죠. 그리고 주인이었던 보디발 장군한테도 버림을 받았어요. 그런데 요셉은 이렇게 캄캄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4번. 요셉은 어려운 순간에도 어떻게 최선을 다할 수 있었을까요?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 번 절망적인 상황이 있었지만 그런 상황에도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아하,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을 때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과 나, 이 단둘이 있었다고 생각했겠지만 요셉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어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던 거예요. 보디발의 아내가 모함으로 억울하게 철장 신세를 지었지만 하나님이 항상 요셉과 동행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요셉을 떠나지?
알겠습니다.
않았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 요셉한테 하나님은 더 인자를 더해주셔서 옥중에 죄수들을 다 요셉의 손에 맡기셨어요. 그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셉이 여러 가지 상황에 처하게 됐지만 그 상황을 보면 항상 형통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또 계속 인도를 받게 되었죠.
아, 맞습니다.
친구 여러분, 우리 요셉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사람이 겪는 시련과 고난의 시간도 하나님은 결코 낭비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재능을 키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를 훈련시키고 계시다는 것 우리 친구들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 요셉을 통해서 정말 어떤 모습으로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도 정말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고 어떠한 상황에도 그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받들어 기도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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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 공과 공부한다고 수고했어요. 모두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